안녕하십니까, 가젯서울입니다. 어제 한 분의 구독자분께서 아이폰 SE2 관련 소식을 궁금해하셔서 관련 내용을 빠르게 준비해봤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All about IT Gadget Seoul.
팬이나 어떤 다른 목적을 가지고 렌더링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이게 직업이고, 그런데 이제 IT 유튜버 분들 중에서 그런 내용을 이제 오해를 해서 이게 유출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퍼다 나르죠. 그래서 이제 확대 재생산이 되는데 잘 걸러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러던 중에 오늘 새벽에 나름 이제 굵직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출처는 9to5 mac인데, 우선 이번 소식도 역시 오피셜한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나름 최근의 소식들 중에서는 그래도 이야기해봄직한 소식이라 생각이 돼서 전해드립니다. 요는 올릭사라는 이제 케이스 제조업체가 있는데 벌써 아이폰 SE2 전면 보호유리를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판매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게 그냥 fake news는 아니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펀이라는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게 그냥 temporary하게 만든 그런 사이트가 절대 아니고요. 판매를 지금 직접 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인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27.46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우선은 두 가지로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올릭사가 도면을 확보를 했고 최초로 아이폰 SE2 전면 보호유리를 판매를 시작한 회사가 됐다는, 두 번째는 그저 그냥 인지도를 올리고자 했던, 하지만 기존의 방식보다는 한 단계 진화된 그런 fake product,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 기사도 9to5 mac의 논지와는 좀 다르게 다분히 의도적인 의역, 그 다음에 오역, 추측을 아주 적절하게 섞어서 기사를 쓴 몇 개를 봤습니다만, 실질적으로 9to5 mac의 논지는 명확합니다. 심각하게 받아들일 그런 내용은 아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주 날카로운 지적들도 함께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일단 이 노치부를 함께 보시죠. 노치부를 함께 보시면, 그리고 이게 업체에서 내놓은 이 상세 스펙 자료인데 보시면 18.7mm예요. 18.7mm. 그럼 기존에 이제 아이폰 X의 노치는 크기가 어땠냐? 35mm예요. 35mm. 18.7mm와 35mm. 이렇게 단기간 안에 짧은 걸 내놓을 수 있었으면은 아이폰 X는 더 작은 노치 사이즈를 갖고 있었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안에 들어가는 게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죠. 도트 프로젝터, 그다음에 카메라 들어가고, 렌즈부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마이크 들어가고, 스피커 들어가고, 조도 센서, 근접 센서, 굉장히 많은 것들, 이 센서만 들어가는 게 지금 몇 개입니까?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노치부가 작아질 수가 없는 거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18.7mm를 맞추기 위해서 이것들을 다 작게 만드냐? 그건 일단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고요.
몇 개를 빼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데, 여기서 뺄 수 없는 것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스피커를 못 빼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옮길 수 있다고 하더라도 카메라 렌즈는 일단 못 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근접 센서랑 조도 센서는 당연히 못 빼고, 그리고 나머지 남은 것들을 빼게 되면은 안면 인식이 안 돼요. 그러면 터치 아이디가 없는 상황에서 이 보안을 책임질 수 있는 툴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애플이라면 당연히 후면부에다가 터치 아이디를 넣을 리는 만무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와 같은 논리 때문에 9 to 5 mac에서는 이 내용이 신빙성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까지가 오늘 있었던 소식에 대한 간략한 브리핑이었고요. 제가 모두 말씀드린 것처럼 오역이나 의역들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원문을 디테일하게 읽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화에서는 이 내용들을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커피 한잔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